자, 반갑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하는 코인 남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은 빗썸의 라그랑주예요. 지금 라그랑주 여러분들은 이런 종목 안 담으시면 도대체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내기 위해 지금 생각하고 계신지 저는 정말 궁금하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꼭 종목 선정을 할 땐 이런 끼 있고 급등 있는 종목들, 라그랑주는 다시 한번 엔비디아와 전략적 파트너십 체결까지 해준 만큼 AI 기술, 그리고 이제 엔비디아 여러분들을 아시는 만큼 엔비디아의 파급력은 엄청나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엔비디아와 같이도 움직여줄 만한 이 라그랑주요. 대신 무빙이 상당히 힘들 거라 정확한 타점을 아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재단이 설정한 움직임 일정과 같이 세력들도 발빠르게 들어오면서 수익 만들기 위해 지금 작업이 들어오고 있다. 특히 라그랑주는 미 SBC에서 AI 논문까지 발표하고 엔비디아 협업한 만큼 이미 기술력으로는 최고예요. 근데 우리는 정확한 매수급수와 매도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 왜? 바로 최근에 바이낸스는 무기한 선물 상장했어요. 선물을 상장한 뜻은 무빙 상당히 많이 흔들 때 선물을 상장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라그랑주에 대해서 제가 모두 다 말씀드릴 테니까 제발 이런 종목으로 꼭 좀 수익 좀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모든 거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후반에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은 제가 정말 감사하기 때문에 선물까지 준비했으니까 집중 부탁해서 선물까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라그랑주 상장한 이틀 뒤에 바로 매도세가 나왔는데 지금 rebounding이 나오죠. 히스토리가 아직 짧아요. 이것만 봤을 때. 근데 이 뜻은 뭐다? 최근 상장 이후에 cup and handle 패턴으로 그 다음에 우상향을 만든 다음에 lockup에 맞춰서 떨어뜨리는 포인트가 요새 트렌드예요. 컵이 보다 처음에 떨궈요. 그리고 다시 한번 컵을 만들고 눌림목 핸들을 만들고 그 다음 우상향으로 만들어서 lockup 일정, 최초 lockup 일정에 맞춰서 재단이 그 라인 안에 떨군다. 근데 요 패턴이 어디서 나오냐면, 자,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건 솔레이어 패턴이야. 상장하고 눌림목으로 컵을 만들어줘요. 그리고 손잡이를 만들어주고 그 다음부터 우상향 요러다가 최초 lockup 일정 나온 이후로는 물량이 폭파 떨어뜨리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를 떨어뜨린다. 그렇기 때문에 라그랑주는 지금 당장은 단타 데일리 트레이딩 기준이지 중장기적으로 끌고 갈 최저점은 아니다. 왜냐면 컵의 자리가 나와야 돼요. 근데 지금 이게 짧은 컵일지 큰 컵일지는 제가 지금부터 그 정답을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고요.
제가 요거는 항상 분석해드리는 수급 차트다. 수급이 뭐다? 결국에 사는 사람이 많아야 오르고 파는 사람이 많으면 떨어지는 게 기본 원리예요. 상장한 날 어땠어요? 매도 물량이 강했기 때문에 저는 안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 두 번째 날 생각보다 강한데 그 다음날 흐름이 안 좋네? 왜? 바로 선물 상장했기 때문에 선물 상장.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현재 수급세가 들어와서 무빙은 주겠지만 조금 큰 추세에서는 다시 한번 눌릴 타점이 나오는데, 근데 우리는 뭐다? 단타로도 충분히 수익 낼 자리가 지금 1시간 봉을 보면 요렇게 0의 분기점 위에서 수익을 내는 자리로 올라와요. 말 그대로 컵 나오죠. 1시간 봉에 컵에 그려지고 있다. 단타 여기까지 잡고 눌림목에는 다시 한번 저점 잡고 수익 낼 만한 자리가 나온다라는 거죠. 자, 그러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내용이죠. 이렇게 매도 물량이 떨어지는 자리에서 매수 수급으로 전환이 될 땐 31선 기점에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가 나온다. 그 뜻은 뭐예요? 요렇게 제가 쉽게 데일리로 타점을 전달 하나 드리고 있어요. 자, 최근 카이토 같은 종목도 이렇게 떨어졌을 때 상장 이후 떨어져서 컵 만들었죠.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눌림목 위에 재반등, 카이토 또한 비슷한 패턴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여기도 매도 물량 쏟아지다 세력봉 들어오고 매수 주체가 31선 통과할 때 이 남대표가 추천을 드렸죠. 당일 당일 수급 들어오는 거. 그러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하는 코인을 매일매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010-2117-9199 번호로 남이라고만 요렇게 보내주시면 이 남대표가 요렇게 데일리로 단타 종목들 전달드리고 있다. 70대 고령분들도 따라오실 정도로 정말 손쉽기 때문에 뭐 들어오셔서 종목 받아보고, 제가 이 정도만 드리는 게 아니에요. 호재, 그날의 호재, 그리고 세력들의 당일 매수 움직임을 같이 전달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모든 자료 보면서 수익 내실 수 있도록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다시 한번 라그랑주 돌아와서 분명히 단타 자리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단타 데일리 트레이딩 기준으로 이렇게 시간 단위의 세력봉 보면서 매도 타점도 전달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확인해 보시고요. 라그랑주는 말씀드린 대로 지금 AI 논문까지 발표한 데 이어 엔비디아와 전략적 파트너십까지 체결이 되면서 기술력 하나는 아까부터 말씀드린 대로 최고다. 엔비디아와 2일, 6월 2일이요. 2일 밝힌 만큼. 그러고 나서 지금 제가 항상 분석해드리는 라그랑주의 자료예요. 자, 보시면 토큰 라그랑주 재단의 자료들인데 이렇게 갖고 있는 홀더들을 제가 항상 분석해드린다. 라그랑주는 이미 상위 5개, 어때요? 40, 20, 13%, 13%에서 상위 5개 종목이 거의 80% 육박하게 뭐예요? 고래와 세력들 4명이서 담합해서 가지고 있는 게 바로 라그랑주다. 그 뜻은 뭐예요? 우리는 이 매물들의 흐름을 따라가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지금 이 네 개의 지갑에서는 아직 큰 흐름이 나오지 않아요. 근데 이 세 번째 지갑에선 바로 3%의 물량에선 단타를 만들기 위해 어때요? 매수했다가 다시 한번 매도 물량이 나오는 만큼 지금 뭐다? 재단이 지금 갖고 있는 물량을 확실하게 41%의 물량을 확실하게 지금 어때요? 가지고 있다, 보유한 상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뭘 하셔야 된다? 이 라그랑주 재단의 움직임을 보면서 우리는 매매를 진행하셔야 되는데, 바로 재단의 lockup 일정에 따른 목표가를 우리는 정확히 알고 계셔야 돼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솔레이어도 상장 이후에 눌림목 W자 패턴 컵을 만들었죠. 그리고 핸들 만들고 우상향을 만든 만큼 지금 여기서 물량을 던지기 하고 있다. 이게 바로 뭐예요? lockup 일정의 중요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한번 라그랑주가 말씀드린 것처럼 엔비디아와 전략적 파트너십 체결을 진행하고 있는 만큼 단발성으로선 약간은 눌리겠지만 큰 패턴에선 분명히 lockup 일정까지 큰 추세를 만들 만한 아주 끼 있는 종목이다. 이런 종목으로 돈을 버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저희 보이시는 010-2117-9199번으로 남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데일리 단타 그리고 재단의 lockup 일정과 같이 지금 모든 내용 전달드리고 있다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자, 100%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 이런 종목으로는 무조건 수익 내셔야 된다. 재단의 lockup 일정 정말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 제가 꼭 여러분들이 라그랑주 같은 종목은 앞으로 기억하시면서 엔비디아의 움직임도 같이 파악을 하시면 수익 내기가 정말 용이한 자리다라고 말씀드리는 만큼 꼭 라그랑주는 단타도 매력적이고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도 매력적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제가 아까 말씀드린 선물 하나도 말씀드릴 예정인데, 이렇게 4, 5일 정도 매수했었던 종목들도 30, 40%대 이상의 수익률을 만들고 있는데, 과연 이렇게 6개월 이상 장기 매집한 종목들의 수익률은 지금 얼마나 수익률이 나올지 여러분들은 상상이 되십니까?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아주 강력하게 라그랑주는 바닥권에서 아직 매집 시점이 시작되진 않았지만 매집이 완료된 종목들이 지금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종목만 하나는 단타적으로, 라그랑주는 단타적으로 가져가시고요. 지금 보이는 종목은 중장기적으로 올해 하반기까지만 들고 가신다면 여러분들이 큰 목돈을 만들 수 있을 만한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제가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선물로 전달드리고 있다. 제가 이걸 왜 가져가야 되는지 백그라운드를 설명드리면 2013, 2017, 2021 강한 삼각 수렴 이후에 요렇게 상승이 나왔다. 2025년 다시 한번 삼각 수렴 이후 상승을 만들고 있는 만큼 지금이 바로 뭐다?
세력들이 강력하게 매수해준 alt 시즌이 온다라는 겁니다. 이 뜻은 뭐예요? 지금 잃어버렸던 비트코인이 사기라고 외쳤었던 JP모건 또한 다시 한번 기관과 수요 코인판으로 들어오면서 지금 스트래티지도 계속해서 비트를 매수해준 만큼 alt 불장이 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비트코인의 전송량이 급증을 하고 있고요. 실제 비트 dominance가 이렇게 무너지면서 제가 공식이라고 말씀드렸죠. 비트 dominance의 하락은 바로 alt 대불장이 온다라는 것만큼 지금부터 우리는 alt 불장 집중해 주셔야 된다. 2025년 세력 매집 코인 기관과 고래가 1700억 이상 장기 매집해주고 역사적인 시그널을 그리는 이 종목 최소 수익률 1000% 이상의 경험을 했었습니다. 6개월 매집은 최소 1000%예요. 지금부터 010-2117-9199번으로 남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모든 내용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자, 선착순으로 절대 수급 꼬이지 않게 제가 공개는 못 드리지만 문자로 한 분 한 분 선착순으로, 왜냐? 우리는 세력들의 등에 올라타야 되기 때문에 이 종목 다들 받아가 보시라고 지금 보이시는 010-2117-9199번으로 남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데일리 단타 재단의 락업 일정과 같이 지금 선물 모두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꼭 이런 종목으로 수익을 내야 된다 제가 확실히 보여드릴 테니까 지금 구독자 전용 코인 스터디 그룹까지 진행되어 있는 가운데 발빠르게 보이시는 번호로 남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모든 내용 오픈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 남대표가 책임지고 6월 계좌가 바뀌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꼭 빠르게 지금 1분 안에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